장 선생님 얼굴이 좋아지셨어요.
예. 아, 그래요?
아니 출마한다 그러니까 다시 또 뭐 엔돌핀이 막 도는 모양이죠.
뭐 그건 좀 그렇습니다. 그건 또 오늘 또 내가 기자회견 한다고 뭐 또 좀 또 제 친구가 바르라 그래서 좀 바르고 그랬어요.
아니 장 선생님은 이게 선거 또 출마 남들 보면 중독증이 걸린 거 아닌가 이래 보지 않겠습니까?
<laughs> 남은 아마 그래 볼 거예요. 그러나 그렇게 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. 예.
그럼 아마 제가 한 1년 더 됐습니까?
예.
그때 김해 의뢰 출마해서 떨어지고 난 뒤에 제가 그때 인터뷰했죠.
인터뷰했잖아요. 예.
그때 뭐라고 말씀한지 기억납니까?
아, 내가 뭐 다는 기억 못하지만 내 뜻을 이루기 전에는 난 늙지도 죽지도 않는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기억하시네요.
예. 그럼, 아, 그 신문에 그 뭐 머리 기사로 나는 표제어로 나오는데.
근데 이분은 무슨 마음은 선거 되니까 아, 내가 또 나가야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들었습니까?
아, 그게 아니에요. 내가 본래 김해 나간 것도 대선을 위한 거예요. 내가 집권을 해야 됩니다. 내가 이 집권을 해야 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하나는 요즘 이 코로나 팬데믹 보세요. 이거 끝나지 않습니다. 코로나 끝나면 도로나가 나오고 오로나, A, B, C, D, Z까지 옵니다. 즉 삶의 양식을, 국가 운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코로나를 넘어서 인간이요 없어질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건 제가 알겠는데요.
예.
지금까지 선거에서 지금 몇 번째입니까? 총선만 7전 7패이고 그다음 대선도 한 몇 번 했죠.
대선은 전에는 나갈라 그랬는데 기타금이 없어서 못 나갔어요.
아, 그렇습니까? 그럼 이번에는 기탁금이 마련되는 뭐예요? 기탁금이 아마 3억, 선관위 내는 게 3억이고 당이 내는 것도 한 3억 된다 이러더라고.
그렇대.
지금 이제
내가 그걸 5억짜리를 선관위 기탁금 5억을 내가 헌법소원을 제기해가지고 3억으로 낮춘 사람 아니에요.
아, 그럼 그 주인공입니까?
예, 그 주인공이지. 내가 오늘 그래서 당에 갔더니 당 기탁금도 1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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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억이라 그래.
아,
예?
그렇습니다.
그래서 내가 아, 이거 정말 힘들잖아요. 그렇다고 또 뭐 돈 없다 할 수도 없고, 내가 돈은 많은데 덜 충분하다 하면서 내가 옛날에 5억짜리를 3억으로 낮춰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만큼 덕 볼 거 아니요. 그걸 나한테 좀 돌려달라고 그랬어요. 그 후보들, 오늘 우리 저 국민의힘 그 경선 후보들 11명이 모였거든.
누구로? 근데 요즘 형편이 좋아지신 모양입니다. 이렇게 사무실도 좋고 이렇게 뭐 스튜디오도 싹 갖추고 있으니까.
내 때가 온 거예요. 사람은요, 때가 있는 겁니다. 지금이 내 정치 인생에서 가장 내 뜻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.
저도 지난 대선 때, 그 이제 우리가 한 4년, 한 5년 전입니까? 그때 출마했을 때는 언론에서 아무도 그거 뭐 출마했나 안 했나 아무도 몰랐죠.
예. 예.
예? 그때 물론 명언에 남겼죠. 그 당시 박근혜한테는 최순실 한 명이지만 문재인이 되면 10명이 된다, 최순실이가.
예.
그때는 그게 그런 말씀을 하신 줄도 다 몰랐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언론 매체에서 조금 뭐 쳐다보고 이렇게 하죠.
어제, 근데 그때 얘기를 먼저 좀 하면, 그때 내가 진짜 명언을요, 그 박근혜한테 최순실이가 한 명이라면 문재인한테는 뭐 10명도 넘는다. 그대로 된 거 아닙니까? 그렇고 그것뿐만 아니라 문재인이가 되면 앞으로 정말 나라 어려워진다. 나는 그 나라를 망한다는 말은 잘은 안 쓸라 그래요. 안 그래요? 나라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. 아무리 정말. 그러나 내가 나 좀 이따 말하겠지만 망국십정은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서 했지만 어쨌든 나라가 어려워진다 그래서 지금 어려워졌지 않습니까? 특히 부정부패가 없어지지 않는다 그래서. 왜? 문재인이야말로 노무현 대통령이 부정부패로 자살한 거 아닙니까? 어? 거기에 대한 가장 중요한 책임이 있는 민정수석 비서관 했거든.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또 뽑아놔놓고 뭐 부정부패를 없애라. 말이 안 되지. 그래서 이 문재인 그걸 이제 내가 이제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많이 밝혔고, 그 사이 본 사람들이 한 조회수가 한 100만 회 됐어요.
그 당시.
예, 지금이 내 때입니다. 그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아까도 코로나 팬데믹 얘기했지만 장기표의 이념과 정책이 아니고는 이 말하자면 미정류의 이 대재앙을 극복할 수 없고, 또 장기표가 집권하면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 그런 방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 아마 국민들이 나를 선택할 거예요.
연세가 지금 45년생이고 우리로 하면 76인데 물론 뭐 바이든도 있고 뭐 트럼프도 있지만은 괜찮습니까?
예. 그 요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못 들어봤어요? <laughs> 그리고요, 내 이 뭐 좀 말하기 좀 쑥스럽지만 내가 육체적인 건강이 젊은이들에 못지 않습니다. 산에 가면 젊은 사람들이 아주 땀을 뻘뻘 흘립니다.
이번에 출마 회견을 보니까 난 역사상 가장 불행한 대통령이 되겠다 뭐 이게 슬로건이더만요.
예. 이제 표현은 이제 불행한 대통령인데, 왜 그러냐면 다른 뭐 복잡한 설명을 하려 그러니까 가장 욕 얻어먹는 대통령이 되겠다.
음.
왜 그러냐 하면
그럼 뭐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고 비슷하겠습니다.
뭐 비슷하지. 왜 그러냐 하면 문재인 정권이 이 나라를 너무 개판으로 만들어놨어. 그래서 특히 이해 대립적이도록 만들어놨어. 이걸 바꾸려 그러면 이 문재인 대통령의 잘못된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혜택 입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저항하지 않겠어요? 욕하고 떼어들고 뭐 그럴 텐데 그걸 내가 감당하겠다 이거야.
이미 그 욕먹는 거는 그 전부터 같은 옛날 운동권 진영에 있는 후배들 뭐 이런 친구들로부터 욕을 좀 많이 안 먹어왔습니까?
그 사람들이요 속으로는 좀 밉고 욕도 하겠지. 근데 겉으로는 장기표 욕하는 사람 운동권에서 없습니다. 감히 욕을 못하지. 어떻게 나를 <laughs> 감히 욕을 할 수 있습니까? 잘 모르는 사람들이 저끼리는 나 욕 많이 할 거예요. 그러나 공개적으로는 하면 저희가 손해봅니다. 왜? 다 이 장기표 후배라 해야 옛날에 민주화운동 좀 한 것이 되거든. 근데 나를 때려 욕해보면 <laughs>
그게 면허증 비슷한 거죠, 그죠?
그 면허증이지. 굉장한 라이센스예요, 이게. 내가 정말 이런 말 하다 보면 여기까지 하게 되는데 다 나보고 선배님, 선배님 그러지. 장기표를 선배라 해야 민주화운동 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근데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보니까 망국
칠적, 예.
칠적 그 뭐 저 김재하 씨 뭐 오적에 그 좀 그 아이디어를 갖고 온 겁니까?
오적. 뭐 나라 망친 데는 김재하 오적보다도 을사 오적 있잖아요. 즉 오적이라는 거는 나라를 망친 거지. 근데 김재하 씨 오적도 뭐 그와 같은 건데 내가 따져보니까 오적 가지고는 안 되고 예.
오적과 도저히 안 되겠다.
수가 두 개는 더 늘어나야 되겠어.
두 개 뭐 늘린 겁니까? 제일 보니까 제일 처음에 민노총, 전교조, 그다음 저 공기업,
공기업, 그 다음에 미친 집값, 탈원전, 주사파, 대깨문.
미친 집값, 탈원전, 주사파, 대깨문. 그럼 두 개 추가는 뭐를 추가했습니까?
아니 추가가 이 전부 다가 새로운 거지.
좀 새로운 겁니다. 근데 이 민노총, 전교조 이래 되면 이제 그런 일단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?
예.
그냥
그거는 내가 이제 집권을 하면 민노총의 횡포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제재를 가하겠다는 거지.
집권하면
이 문재인 정권, 근데 문재인 정권만이 아닙니다. 역대 정권은요,
노동 세력 같은 좀 다 이게 숫자가 많으니까 예, 다 뭐 좀 밀리는 거죠.
그러니까
눈치 보고.
뭐 겉으로 뭐 노동규정, 노동규정 이런 비판만 하지 실제로는 저 불법적인 행위를 제재를 못 가한 거예요. 문재인 정권은 전혀 그걸 못하지. 또 딴 정권도 못했습니다.
맞습니다. 그렇죠.
이거를 장기표는 할 수 있다.
왜 할 수 있습니까?
왜 할 수 있느냐? 첫째는요, 논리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. 논리를.
민노총이 왜 잘못인지를요 제대로 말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나는 민노총이 한국 경제 파탄의 주범임을 아주 논리적으로 분명하게 말할 수가 있거든. 그게 첫 번째이고, 두 번째로는 용기가 있어야 돼.
그렇죠.
용기가. 나는 용기가 있는 사람 아니에요. 지금 이 민주노총을 만국 10적 중에 제1적으로 규정해가지고 난 이분에만 한 게 아니에요. 내가 마침 글 써놓은 걸 보니까 2019년도 광화문에서 민주노총 규탄 국민대회를 한 사람 아닙니까?
그때 뭐 누가 떠들어봐야 혼자 떠들어라 다 이렇게 보는 거죠. 뭐.
지금도 그런 면이 있지. 그러나 이번에는 다릅니다. 내가 그래서 대선 후보로 나온 거예요. 대선 후보가 아닐 때는 말해봐야 뭐 아무 실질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, 다른데 내가 이제 대선 후보로 나와서 이것이 국민적 지지를 받으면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거는 실현할 수 있거든. 전교조 문제도 정리를 쫙 했어요. 이 전교조가요, 우리 이게 진짜 늦게 배운 도둑놈이 뭐 날 새는 줄은 모른다고 늦게 운동권 시각을 가져가지고 말하자면 이 시대착오적인 사회주의 평등이냐, 또 친북한 의식 이런 걸 떠 가지고요, 두 가지. 하나는 계속 평준화 교육 주장하는 거야. 또 다른 하나는 뭐냐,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 국가의 정통성은 북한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맨날 남한 이거는 뭐 미국의 뭐 괴뢰 비슷, 식민지 비슷한 게 식민지로 생각을 해. 그 다음에 또 뭐 반일까지도 옳진 않지만 뭐 그런데 또 뭐 그런 사람 많이 있잖아요. 반미가 또 뭐 굉장히 또 애국이냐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심지어는요, 아니 6.25가 저 김일성이가 남침한 거 세상에 그거 모르면 되겠어요? 애들한테요 그거에 대해서요 판단할 수 없도록 만들어놨습니다. 거기다가 친북 사고방식을 갖도록 만들어 가지고 우리 사회의 이념 갈등이 계속 확대되도록 만들고 있고 말이에요.
이 보수 성향의 사람들, 국민들은 우리 장선 이야기 들으면 상술이 들어가지고 뭐 이 박수를 치고 지지를 할 것 같은데요.
뿅 가겠죠? 예.
잘 안 알려져 그런 뭐다, 그죠?
안 알려져서 그렇지. 그게 언론이 책임이 크지. 언론이요, 나를 잘 안 알리고 있잖아요. 언론이, 이거 말 난 김에 우리 언론이 진짜 수준 미칩니다. 예를 들자면 최근에도요, 이름은 말하지 않겠는데 몇몇 사람 후보만 뭐 온갖 거 내세우거든.
뭐 어떤 거 말씀?
내가 뭐 저 국민의힘 쪽 야권은 내가 뺄게요.
아니 뭐 야권도 하세요.
아니 여당 보세요. 요즘 이재명하고 누구야, 저 이낙연이하고 뭐 삼박질 해서 하는 거.
이낙연이.
그 국민들한테 뭐 도움되는 게 있어요?
도움되는 거 없어요.
국민들 뭐 게임이니까 구경하는 거지.
그러니까 그걸 게임하면 되겠어요. 대통령을 뽑는 선거에 정말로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국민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겠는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언론이 제공해야 되는데 무슨 시시껍질한 거 이런 것만 맨날 완전히 스포츠 신문이야. 이러면은 잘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언론이 제대로 해야 됩니다.
그러니까 이 경쟁자들인데 저 경쟁자들하고 나하고 본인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어떻습니까?
비교를 하면 단연 내가 내 말하고는 미안하지만 경력을 비교하면 내가 압도적으로 우위 아니겠어요? <laughs> 솔직히 말해서.
근데 정치판은 이 오래됐다 그래가 그 점수 가산점 붙는 게 아니고 오래돼서 이게 자꾸 이 지지율이 꺾이면 인기가 떨어집니다. 이게 요즘 정치판은 뉴페이스 이 새로운 거 신선한 거를 좋아합니다.
근데
국민들이.
나는요 정치는 오래 했고 나이도 먹었지만 진짜 new face지. <laughs> 안 그래요? New face입니다. 나는 이준석 그 후보가 이준석 씨가 대표가 됐잖아요.
대표
이거는 이준석 현상은 장기표 현상의 한 전조입니다. 이준석 씨 같이 전혀 말하면 대표 되리라고 누구도 생각 못한 사람 아니에요. 그런데 당 대표가 됐잖아요. 물론 젊은냐 뭐 나이 드는 차이는 있지만 나도 그런 신인이거든. <laughs> 신인.
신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출마를 하는데.
<laughs> 뭐 나도 약간 좀 염치가 없는데 그러나 신인이나 마찬가지지 사실. 그래도 내 생각이 신인이에요. 내 생각이. 여기요 제대로요 정보 문명 시대에 이 사회가 어떻게 바뀌고 그 바뀌는 사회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국민이 행복하게 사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지. 나는 그걸 쫙 준비해 있는 사람이지. 즉 신문명 국가 비전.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이념과 정책을 제대로 준비해 놓은 사람은 장기표 이외에는 없습니다. 이거는요 우리나라에만 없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없습니다.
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이게 아마 보는 독자나 아니면 시청자들 입장, 아유 저 장 선생님 저 코미디를 하나 아니면 과대 망상증 걸려있나 이래 보지 않겠습니까? 좀 진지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국민 수준이요 굉장히 높습니다. 아마 오늘 내 우리 최보식 선생하고 이래 대화하는 거요.
또 우리 최보식 선생님의 책임을 좀 져야 돼. 내가 그 옛날에는 맨 실제로는 안 그런데 친북좌파 뭐 빨갱이로 이렇게 굉장히 오해되고 있을 때, 그래도 최보식이 만난 사람을 통해서 내가 다시 이제 재생된 거야. 부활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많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아, 장기표 씨 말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거는 저 우리 장 선생님께서 살아오신 그 뭐, 살아오신 어떤 그 자세라고, 정치 출마하고 다르고 선거 출마와 달리 그 뭐 민주화 보상금 문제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한 거지, 뭐 선거 출마라든지 뭐 정치적인 어떤 뭐 의욕이라든지 뭐 그런 철학이라든지 그게 동의한 건 아니거든요.
근데 그거는 철학에 동의 안 한 게 아니라 철학을 모르죠. 안 그래요? 뭐 알 기회가 없었지. 그런데 사람이 반듯하면 그 사람이 내놓는 정책도 상당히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되고 또 있습니다. 나는 그래서 뭐 흔히 옛날에 능력이 중요하지 뭐 도덕성 너무 따지면 되느냐, 그렇지 않습니다. 도덕적이어야 좋은 정책도 낼 수도 있고 또 능력도 있습니다. 그래서 국민들도 그걸 압니다. 그리고 또 국민을 믿어야 됩니다. 나는요, 국민을 믿습니다. 지금도 이거요, 이 뭐 정권 교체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. 하나하나 말하자면 합리적으로 따져보면, 왜? 저 사람들은 권력 갖고 있죠. 권력을 갖고 있다는 상대방에 대한 정보 다 저 멋대로 갖고 있죠. 돈 갖고 있죠. 인맥 갖고 있죠. 특히 언론도 갖고 있잖아요. 이런 점에서 따지면은 정권 교체가 야, 과연 될 수 있겠나 하는 의심을 할 수 있지만, 그러나 국민을 나는 믿는 거예요. 왜? 이렇게나 국정을 파탄내고 있는 세력을 또 연장시켜 줄 국민이 없지. 그래서 나는 국민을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을 믿습니다.
근데 지지율이 지금 1%도 안 되잖아 지금.
아니, 아직 안 들어갔죠. 저 여론조사 항목에도 안 들어갔죠. 그러나 앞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.
들어가도 뭐 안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?
나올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내가 말했죠. 국민을 믿는다. 언론이 제대로 이렇게 보도를 해주면은 지지가 되죠. 언론 노출 빈도에 따라서 지지율이 결정됩니다. 심지어는 윤석열 씨 같은 사람도 언론에 많이 나오면 지지율이 높고, 언론에 제대로 보도 안 되면 그냥 지지율이 좀 내려가요. 언론 노출 빈도가 중요해요.
그럼 언론은 왜 윤석열이나 뭐 이재명이나 이낙연이나 최재형이를 보도를 하고 이 다른 이 군수 후보는 보도를 안 하지 않습니까? 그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이유가 있죠.
국민 지지율 뭐 보고 이제 대충 그렇게 이제 보도를 하는 거거든요. 말하자면 우리 장 선생님 뜻은 존중하지만은 객관적으로 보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네.
그게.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은 뭐 굳이 뭐 신문이나 방송에 계속 뭐 이야기할 이유는 별로 없는 거거든요.
근데 그거는 이제 그런 면도 있고, 또 하나는 이 언론 여기에서 이제 사실 또 국민한테도 책임이 있어요. 뭐냐면 그런 사람들 이야기를 해야 인기를 끄는 거야. 심지어는
그런 사람들 관심사죠, 사실. 이제 이 지지율이 어느 정도 되는 사람들끼리 이제 경쟁이니까.
그런 면이 있죠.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나 내가 볼 때 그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뭔가 좀 국민의 삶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보도를 하면 좋다 이거야. 근데 그것도 아닌 거 있잖아요. 완전히 그냥 가십성 이야기.
가십성만.
이런 거가 오히려 뉴스거리가 되거든.
그게 재밌거든.
근데 그래.
그 사람들 그리 재밌어 하니까 이게.
그러니까 그 재미로 살면 <laughs> 국민이 그런 대접밖에 못 받지. 국민이. 그래서 사실 그 나라 국민의 수준이 그 나라 정치의 수준을 결정합니다.
뭐
나는 이미 인간적으로 상당히 검증된 사람 아니에요. 그래서 내 말에 대해서는 신뢰하는 사람이
아니, 뭐 인간들 검증됐다 하는데, 그렇지만 이미 출마하고는 또 다른 이야기잖아. 이미 출마하니까 뭐 주변에 옛날 뭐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가족도 있을 것인데, 뭐 예를 뭐 이 주변 친구들은 뭐라 그럽니까? 아이고 또 장기표 또 출마하라 딱 이러는.
그런 사람도 많이 있죠. 그런 사람 많아요. 일반 잘 모르는 사람도 이제 나 너무 모르면 그런 말도 안 나오고 조금 아는 사람은 아, 그야 뭐 또 뭐 출마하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가만히 따져보면 내가 출마할 만한 이유가 있고 또 그래 또 나를 또 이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솔직히 내가 뭐 돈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이 정도 사무실이라도 없고 또 3천만 원 등록도 했잖아요. 이랬으니까 또 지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
이거 보니까 사모님은 거의 뭐 손을 벌써 들었더만. 아이고 저 양반 뭐 자기 뭐 하는 거고 뭐 이래 되는 거지요.
<laughs> 그렇지. 솔직히 말해 그래. 우리 집사람이 뭐 아이고 말린다고 해서 말려질 사람도 아니고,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집사람이 꼭 말릴 일도 아니에요. 왜 뭐 자기 보고 내가 동구에 오라 하는 <laughs> 동구에 아니 뭐 동구 가져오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서로 나도 우리 집에 보태지 안 하고 밥 먹고 사는 거는 우리 또 저 주택연금에 95만 원씩 나오고 뭐
그 사는 집을 그걸 했다면서요. 뭐라 그럽니까? 모기지입니까?
역모기지.
역모기지로 해가지고
예, 예.
계속 이제 거기서 나오는 월 얼마씩 그죠?
죽을 때까지 나오는 거야. 예. 그러니까 뭐 굶어 죽을 그 오래 오래 살면 이익이지.
오래 사셔야 되겠습니다. 그 보면.
<laughs> 오래 살면 오래 살게 생겼어요.
뭐 이 꿈을 이룰 때까지 죽지도 늙지도 않아야 되는데 뭐 오래 사셔야죠.
그러니까 예.
뭐.
오래 살 거예요. <laughs> 근데 그래서 뭐 우리 집에서도 또 우리 집 사람도 사람들 만나면 뭐 아이 뭐 또 뭐 데이다 날 일 왜 하느냐 이런 말도 많이 안 듣겠어요. 친한 사람들한테.
아, 뭐 그냥 연례 행사 생각하겠죠. 뭐 선거 때 나오면 출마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죠. 뭐 그 뭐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 뭐 일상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. 뭐.
아, 저는 한번 막 이혼할 뻔했어요.
언제요?
한 15년 전인가?
어제 항원의원도 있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내가 조심하지. 굉장히 조심해요. 말 아주 조심하고. <laughs> 안 쫓겨나야 돼. 지금 쫓겨나면 어디 가겠어. 갈 때.
사무실에서 주무셔야지. 여기 뭐 야전 침단 놔둬놓으면.
아유, 그래도 여기 하루 이틀이지 못해. 난 또 추위도 많이 타고 그래서 오래 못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한테 잘해야지. 잘하고 있어요. 나는 그러고 어떻게 하면 우리 집사람이 기분이 좋을까? 이런 거를 내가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. <laughs>
지금 그런 짬이 있습니까?
아이, 짬이 있어야지. 그게 제일 중요하지. 내 생존이 제일 중요해요. 아, 쫓겨나면 갈 데가 없다니까.
지금 우리 장 선생님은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지만은 문 대통령 지지율이 현재 한 40%나 돼요. 임기 말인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?
예. 그건 어떻게 보느냐 하면, 그건 이제 우리 국민들 수준도 문제인데, 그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어요. 그 지지율 자체가 상당히 허상일 수가 있어요. 상당 정도는, 한 10% 정도는. 왜 그러냐 하면, 여론조사 기관이라는 게 최대 고객이 누구냐? 정부 여당이에요. 정치적 탄압의 문제가 아니고, 그래서 왜 이 지지율이 난 높다고 보느냐 하면, 지지율이 만약 떨어져 버렸으면, 한 30%대 밑으로 떨어져 버렸으면 여당 후보가 전부 다, 뭐 전부는 대부분이 다 문재인을 깔아뭉갭니다.
근데 이 후보 지지율이 높으니까, 대통령 지지율이 높으니까 여당 후보 지지율이, 여당 후보들이 이걸 못 깔아뭉개는 거야.
대통령 지지율.
옛날엔 다 깔아뭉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를 위해, 이게 근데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굉장히 필요하고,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요, 결사적입니다. 결사적. 그래서 살기 위해서 결사적이다, 이게. 그래서 이게 좀 지지율이 좀 높은 점이 난 있다고 보고, 상당 정도는 그게 얼마만큼 무슨 뭐 조작했다가 아니라 약간의 그 설문 문항만 좀 바꿔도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게 있고, 다른 하나는 뭐냐면 우리 사회요, 문재인 정권에서부터 손해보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30, 40대, 50대 초반 직장 가진 사람들 아니습니까? 이 사람들은 문재인 정권이 좋은 거예요. 노동 존중 계산하는 것도 좋고, 이 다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지지를 해요.
뭐 그 사람들한테는 우리 장선생님 지지를 못 받겠군요, 그러면.
그건 내만 지지 못 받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 사람들이, 지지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 중에도 뭐 정의로운 사람도 있지만 지지를 별로 못 받죠. 그래서 30, 40대, 50대의 지지율은 민주당이 더 많잖아요. 그 지금 제일 우리가 믿을 때가 20대, 왜 청년 실업이 많은 알바. 이 나라가 지금요 청년 실업 비정규직 알바 천국이잖아요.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정권 싫어하고, 그 다음에 50대 이상 이 사람들은 이 정권 싫어하죠.
왜 싫어, 50대에서.
50대 이상은 우선 자기네들은 안정된 직장을 못 갖고 있으니까 이 정권한테 별로 득받을 게 없고, 또 이 사람들이요 대체로 애국심이 있습니다.
나를 걱정하는
그래 걱정하는 마음이 있지. 그래서 또 이 사람들하고요 20대하고 이해 공동체예요. 왜? 이 50대 60대의 자녀들이 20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청년 실업자가 하나 있으면 이 실업자, 이 젊은이만 고통이 아니라 한 50대 60대 제가 아버지 어머니도 고통스럽잖아요. 이게 50대 20대하고 50대 60대하고가 이게 이해관계가 일치하죠.
그 장선생님 접점은 어디 있는 겁니까? 세대별로 보면.
나는요, 나는 20대 젊은이들과,
지금 우리 5, 60대보다 위에 있고 20대보다는 20대는 우리 장기표 선생님이 내가 압니까?
근데 앞으로 알게 돼 있지. 왜? 나야말로,
늘 앞이네요. 지금 현재가 아니고.
현재도 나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나야말로 청년 실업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안을 내놓고 있거든. 나는 그래서 아직 국민들이 그 장기표가 어떤 정책을 갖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때가 있는 겁니다. 이걸 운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마 내 때가 지금 온 거예요.
어떻게 그렇게 확신합니까?
나는 확신하지. 나는 이것이요. 나는 지난날 민주화 운동도 신앙으로 해온 사람입니다. 나는 그리고 역사가 불른 사람이야. 나는 이 역사의 소명의식, 역사적인 소명감 때문에 내가 이 정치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역사가 나를 필요로 합니다.
내가 아니면 이 나라요 곤란해집니다. 내가 망한다는 말을 잘 안 쓴다 그랬잖아요. 곤란해집니다. 그리고 국민이 또 어려워집니다.
국민의힘 경선까지 이제 뭐 몇 달 안 남았습니다만은 본인 성적표 어떻다고 봅니까?
성적표?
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
내가 이제 우선요 8명 뽑는데 들어가야죠.
본선에.
그게 사실은 나한테는 제일 어려운 거지. 만약 8명 안에 들어가면
그거는 여론조사로 결정하죠.
여론이 그게 나를 충분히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. 언론이 막 계속 특정인들, 이 사람들 중심으로 계속 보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마침 당에서도 노력하고 우리도 노력해서 알리게 되면 한 8명 안에만 들어가면 내가 이제 상당히 내가 이 본선 경쟁력은 상당히 있는 사람입니다. 왜 정책도 있고 또 하나 내가 되는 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확장성도 굉장히 있어요. 확장성도. 말하자면 지금까지 진보 진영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 문재인 정권의 이 진보성에 이 배신감을 느낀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도 지지를 할 수 있죠. 즉 국민의힘이 갖고 있었던 그 한계를 나는 상당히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지. 그래서 내가 이 본선 경쟁력은 굉장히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좀 유명만 해지면
뭐 유명하죠. 뭐 지금도 유명하죠.
아니. 그건 일부 지식인 사회에서만 조금 유명하지. 대중적으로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.
대중적으로 이 인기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?
아, 근데 그건 이제 내의 진면목을 보여줘야지.
지면만 보여줘도 뭐 그게 꼭 인기를 얻는다고 보장할 수 있습니까?
아, 그건 보장을 합니다. 왜냐하면 나를 좀 제대로 알은 사람들은 열렬히 지지하지.
다 좋아합니까?